대한민국 일 등 산적을 할 거면 백만 가지 합시다. 반갑습니다. 산적 굽남이 인사 올려보겠습니다. 육즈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 돼지 앞다리를 가져왔어요. 바베큐를 할 건데, 아, 이렇게 앞다리입니다. 앞다리. 자, 보이시죠? 자, 앞다리 쫙 한번 요 앞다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자, 요렇게 이렇게 보이는 부분, 여기가 우리가 사랑하고 사랑하는 목살 부위입니다. 목살 부위. 그리고 여기가 목뼈, 돼지 머리로 가는 목뼈. 그리고 저기 보이시죠? 여기 뼈가 보이죠? 갈비뼈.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자, 그리고 요 갈비를 드러내고 목살을 드러내고 요 뼈를 빼면 요까지가 전지라고 해서 파는 겁니다. 원래는 목살이라고 하기보다는 이게 원래는 어깨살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태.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야식 메뉴 중에 하나죠. 족발을 하는 곳이 족발. 그리고 여기 까딱까딱 이거 나오죠? 미니족이라는 거예요. 미니족. 오늘은 요거를 가지고 통 바베큐를 해볼 겁니다. 그러려면 조금의 손질을 좀 해줄게요. 여기 조금 피가 좀 묻힌 데가 있죠. 이렇게 피가 좀 묻힌 데가 있습니다. 피가 맺힌 곳은 과감히 도려내주는 게 좋습니다. 잘라주는 거예요. 자, 혹시나 이런 거 어떻게 구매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 그냥 정육점에 가서 목살 그리고 갈비 붙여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미리 빼주세요 하면은 빼줍니다. 혹시 짧은 칼 있나요, 피디님? 자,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 자, 이 껍데기 쪽으로 이렇게 딱 제끼면 털들이 좀 있어요. 털들이. 자, 여기 보면은 털들이 좀 있습니다. 요거를 좀 제거를 해줄게요. 털 제거가 별게 없어. 뭐. 야, 털을 제거를 했죠. 여기다가 이제 자, 털 제거를 마저 해주고 수분을 닦아줍니다. 자, 수분이 있으면 안 돼요. 자, 특히나 이 껍데기 부분은 열이 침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요거를 쑤셔줍니다. 마이 못다 아이가. 자, 요쪽에도 조금. 자, 이제 시즈닝을 좀 해줄게요. 올리브유가 이렇게 너무 춥다 보니까 날씨가 이렇게 솔아버렸어요. 양이들 요 아까 손질했던 고기 좀 줄게요. 무라이.
됐다. 그냥 쓰자. 이 올리브유를 뿌리는 이유는 seasoning, rub, 소금, 그리고 마늘가루, 특이하게 고춧가루를 좀 뿌려줄 겁니다. 어, 해외에서는 보면은 파프리카 가루를 많이 써요. 자, 이렇게 고춧가루를 좀 이렇게, 아, 고춧가루. 자, 올리브유를 이렇게 뿌려주고, 특히나 이 껍질 부분 쪽이 음, 시즈닝이 좀 잘 안 돼요. 자, 이렇게 발라주고, 자, 바로 갈릭 솔트. 자, 이렇게 두드려주고, 자, 뒤집어서, 자, 이렇게 다 뿌려주고, 이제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고춧가루를 좀 뿌려줄게요. 아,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발라주고, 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 발라주고 문질러주고. 야, 잘 됐다. 자, 요렇게 이렇게 실버구리 한 개. 자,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자, 뒤집어라, 뒤집어봐라. 이제 이렇게 좀 덜 발린 데도 있네. 요렇게. 자, 전반적으로 다 발라줬습니다. 이렇게. 자, 다리부터 쭉 와서 이렇게. 자, 그릴이 준비됐죠? 그릴에다가 숯까지, 숯까지 든든하게 굵은 숯으로 오래 해야 되니까 약 한 여섯 시간 정도 해야 되니까. 자, 철룡이의 오늘 역할은 워터팬입니다. 아, 물을 좀 이렇게, 물을 좀 이렇게 여섯 시간 동안 익혀질 거기 때문에 수분이 많이 마릅니다. 일단은 껍질 위로. 자, 이쪽이 불이기 때문에 이쪽에 열기가 더 뜨겁습니다. 이쪽 부분이 더 뜨겁기 때문에 저기 얇은 돼지 다리 족발 쪽은 이쪽으로 뺀 거예요. 이쪽으로, 왼쪽으로. 뚜껑을 닫으면, 자, 이 온도가 아마도 한 백오십 도 정도에서 한 여섯 시간 이상 익혀 주겠습니다. 상황 봐서. 자, 오늘의 훈연제는 벚나무, 벚나무입니다. 벚나무. 덮어주고 나면 초반에 온도를 좀 올려야 되니까 통풍구를 좀 이렇게 열어주고, 자, 여섯 시간 후에 봬요. 자, 약 두 시간이 지났는데요. 온도가 좀 떨어졌네요. 이것은 분명 장작이 좀 거의 다 탔나 봐요. 그렇죠. 장작이 조금 이제 숯도 좀 많이 죽었고요. 장작을 좀 더 추가해 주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놔두면 더 온도가 더 올라갈 거예요. 자, 서서히 백이십오 도 이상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중간 너무 궁금하시죠? 으이씨야. 자, 현재 상태 이렇게. 야, 야, 족발의 자태부터 시작해서 쭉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아이고, 멋있죠? 이쁘죠? 자, 뒤집어. 자, 으싸, 뒤집어주면 이렇게. 아.
<laughs> 아. <laughs> 춥다, 문 닫아라. 바베큐에다가 맥주 좀 뿌려줄게요. 자, 자 멋있게. 자, 한번 열어보고. 네 시간이 흘렀습니다. 맥주를 한번 더 뿌려줄게요. 자, 아까 쿡 찔렀던 그쪽에 맥주가 들어가면서 더 부드럽게 잘 익게 되겠죠. 수분 보충을 자 해주고, 자, 일단 닫아줄게요. 자, 이제 드디어 약 일곱 시간, 두 시에 시작해서 지금 아홉 시 십육 분 마지막 최종 온도. 자, 최종 온도가 보니까 지금 백이십오 도에서 좀 빠지죠? 한 백이십오 도? 백이십 도 사이. 자, 가자! 이, 삼, 일, 요로롱. 우와. 저쪽으로 옮겨가지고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 아이고. 여기 아까 낮에 보여드렸던 생다리였을 때 목뼈, 여기가 목뼈예요, 목뼈. 여기가 갈비. 자, 그리고 이쪽이 우리가 사랑하는 족발. 자, 이쪽 목살, 우리가 좋아하는 목살 있죠? 목살 한번 뜯어봅시다. 오, 샷. 자, 뼈가 쏙 빠졌는데 이렇게. 음, 와, 맛있다. 자, 뼈를 좀 빼볼게요. 이야. 아, 이거 피디님 뼈고기 한번 먹어보세요. 갈비뼈 바로 빠지네, 갈비뼈. 아, 피디님 맛있죠?
네.
근데 무조건 한 잔 먹어야 된다, 이거. 자, 일단 한 잔 합시다. 아, 또 라이언 잔에다 딱 한 잔 따라갖고 두루와. 아, 요.
이야, 지금 갈비뼈 뺐죠? 갈비뼈 빼고 이쪽이, 이쪽이 목살이에요. 이쪽이 목살. 요쪽 앞 전지가 굉장히 부들부들합니다. 이 손으로 꽉 쥐면은 부들부들하게 막 풀어질 거고, 얘는 좀 탄탄해요. 이 목살은 좀 탄탄합니다. 요거는. 아, 이거 좋다. 목살 쪽을 좀 분리해 줘 볼게요. 아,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돼지 껍데기 맛있게 생겼죠? 요거, 요게 진짜 바베큐에는 진미입니다. 와, 와, 바삭바삭하게 맛있네. 그리고 목살, 와, 뜯어갖고, 와, 목살 봐. 속에는 뽀얗고 겉에는 빠크가, 와, 음, 와, 촉촉하게. 와, 근데 껍데기 요 겉부분이, 와, 겉부분이 미쳤어, 미쳤어. 겉부분이 미쳤습니다, 진짜. 장갑 다 찢었네. 장갑. <laughs> 와, 한 잔 더 먹어야 되겠다. 자, 한잔 합시다. 두, 루, 와이. 와. 자, 이제 목살 먹어봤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정말 맛있는, 자, 다리를 좀 끊어주고, 자, 자, 이쪽은, 자, 이쪽 부위는 우리가 아는 족발. 아이고야. 자, 몇 조각을 좀 썰어갖고, 자, 족발 바비큐. 아이고야, 좋다, 좋다. 와, 김 모락모락 나고. 족발 쪽은 김치 있어야 돼. 김치 싸갖고. 와, 속살이 너무 부드러워. 껍데기는 좀 질겨요. 그치만 고기하고 김치 싸. 아, 한국 사람 김치 안 돼. 음. 자, 족발은 이제 이렇게 먹어봤고, 미니족, 미니족 먹어봐야겠다. 와, 아, 그 미니족. 오우. 발끝 왜 이렇게 뜯어가지고.
에이, 껍데기 질기다. 미니 족발은 삶아 먹는 게 나아요. 자, 이제 드디어 정말 백미입니다. 이게 정말 백미. 꽉 손으로 쥐면은 막 부서지는 부위. 이쪽이에요, 이쪽. 아, 뜯으시죠? 자, 꽉 쥐면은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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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려요. 어우, 기름도 많고. 어우. 자, 이제 여기다가 스리라차를 먼저 자 뿌려주고, 자, 그 다음 바베큐 소스를 좀 뿌려주고, 자, 요래 하면 짭짤하겠죠? 자, 이거를 쓸까? 이렇게. 무슨 요리냐고요? 몰라요. 그냥 이렇게 김장 아니다. 자, 이 식빵에다가, 저 빵에다가 왜 웃으세요? 왜 웃으세요? 맛있네. 둘, 이리 와요. 아, 맛있습니다. 빵도 맛있어요. 근데 김치 땡기네. 어, 김치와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김치를 빵에다 딱 넣어갖고, 음, 이거지? 이, 걸, 지, 음, 빵하고 김치하고도 어울리네. 와. 자, 일곱 시간이 걸렸는데 돼지다리 통을 할 것 같으면 제가 봤을 때 아홉 시간 또는 열 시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 부분이 좀 덜 익었어요. 다음번에 더 맛있는 산적의 식탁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니요. 아디오스.